콩나물신문협동조합 이종원 이사장입니다. 콩나물신문협동조합이 어느덧 창립 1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운 과정이 있었지만 이 과정을 다 무난히 헤쳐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조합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콩나물신문협동조합이 창립 10주년을 맞이하여 성대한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오는 11월 25일 토요일 저녁 6시부터 9시까지 부천시청 지하식당에서 창립 10주년 기념식을 갖습니다. 행사 내용은 창립 10주년 기념식과 그동안 콩나물신문에 연재했던 부천시민 인터뷰 기사 The People 출판기념회, 그 다음에 제2회 콩나물시민상 시상식 등 여러가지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콩나물신문 조합원 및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서 꼭 참석하셔서 우리 콩나물신문협동조합 10주년을 축하해 주시고 또 앞으로 10년을 열심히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